안녕하세요. 키 포즈도 잘 만들었고 blocking 요소들도 다 넣은 것 같은데 acting이 아무래도 지루하고 이 리듬이 일정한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어, 특히 타이밍이 정해져 있는 dialogue shot의 경우 어, key pose 타이밍을 더 타이트하게 만들어서 해결할 수가 없거든요. 그때는 크게 움직이는 이 덩어리들을 어, 두세 개로 나누어 가지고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. 학생의 작업 중인 이 클립은 어, 문 뒤에 숨겨야 할 것이 있는 여자가 다가서는 남자를 막아서기 위해서 어, 널 좋아해서 멈췄다, 멈춰 세웠다, 뭐 이렇게 말하는 설정의 연기입니다. 음, 클립을 보시다시피 어, 호흡이 좀 일정하고 정직한 움직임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
Dean!
What?
Stop!
Why?
Because I love you, you idiot!
보시면 발견하고 여기가 조금 hold가, 표정 hold가 길게 쭉 간 다음에 멈춰라는 포즈하고 문 뒤를 보면서 캐릭터의 의중을 전달했죠. 포즈로서. 그리고 멈춰 하고 이 손으로는 문 막고 이 손으로는 남자 막고 이렇게 포즈로 이제 캐릭터의 의도를 담았어요.
Why?
왜 그러니까 이제 당황해가지고 어 뭐라고 변명하지 했을 때 생각하는 모습. 근데 이때도 이 생각하는 포즈를 취하면서 hold가 조금 더 날카롭게 잡혀야 되는데 생각하면서 녹아내리듯이 다음 포즈로 넘어가서 좀 늘어집니다.
Because I love you, you idiot!
여기선 over, overshooting이 허리 쪽에서만 일어나고 나머지는 너무 통짜로 움직이기 때문에 overshooting이 튕기고
Because I love you, you idiot!
아, 마지막은 대사할 때 idiot에서 좀 강조를 하고 했으면 좋겠는데 머리가 굳어 보이죠? idiot. 그리고 뒤에 hold는 그냥 리, ease in으로 linear하게 처리됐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어, 단조롭죠.
Dean!
What?
Stop!
Why?
Because I love you, you idiot!
자, 이제 어, 수업에서 데모를 해서 어, 개선한 버전인데요. 한 삼, 사십 분 정도 수정 작업을 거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final은 아니겠죠.
Dean!
What?
Stop!
Why?
Because I love you, you idiot!
자, 먼저 어떤 게 수정됐는지 breakdown 해볼, 해볼게요. 여기서 발견하고 나서 눈 깜빡임 두 개를 일단 추가를 했어요. 눈 깜빡임이 추가되면서 당황했다, 헉 하는 느낌의 당황을 표현을 했어요. 그리고 어, 기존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손이 follow through 되면서 늦게 이렇게 포즈로 완성이 되는데 캐릭터의 의도는 남자를 막아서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리드하든 팔이 리드하든 어쨌거나 그 root로 리드하는 것보다는 팔이든 대사를 치는 입이든 둘 중에 하나는 리드가 되었으면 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자, 그 원래 있던 기존 팔 애니메이션을 앞으로 확 잡아당겨서 antic 포즈에서 하면서 막아 세우려는 그 의도를 담았어요. 여튼 그래서 어, acting을 쪼갠 것 중에 이제 처음으로 눈을 두 번 깜빡이는 걸 넣었다는 거고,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눈썹이 크게 놀래기 전에 눈썹을 한번 찌푸려서 음, 당황한 표정을 좀 더 강조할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.
What? What?
그리고 여기서 뒤로 돌아볼 때도 시선을 밑으로 한번 하고 뒤로 한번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뒤로 보게 바꿨어요. 밑으로 볼 때, 그리고 밑으로 볼 때 몸, 어깨나 가슴이나 머리 부분은 눈보다 한두 프레임 정도 늦게 반응을 같이 해줄 수 있도록 해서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의, 의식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은 계속 잡아줬어요. 그리고 돌아서면서 인상 찌푸리고 여기서 stop 할 때
Stop!
훨씬 더 이 stop의 맛을 살려주기 위해서 stretch, bouncing ball의 stretch처럼 squash stretch가 되죠. 여기서 stretch 되고 땅에 닿았을 때 스쿼시 되는 이 느낌을 우리가 캐릭터 머리 모양에서도 쓸 수 있죠. 양쪽으로 stretch 됐다가 stop 할 때는 압축되면서 스쿼시 되도록 표현을 했어요. 기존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stop 할 때 눈 부분이 애니메이션이 특별히 지금 stretch 되지 않고 stop 했을 때도 top 하고 좀 날카롭게 물어줘야 되는데 조금 ease in으로 부드럽게 물어주고 있어서 이 부분을 overshooting을 넣어서 개선을 해줬어요.
Stop! Stop!
이렇게 overshooting 되면서 꽉 스쿼시 되죠.
Why?
Stop!
Why?
물론 여기서 이제 단순히 이제 눈썹과 입만 개선한 건 아니고 머리 애니메이션도 어, 로테이션 세 가지 축을 다 서로 엇갈리는 타이밍에 움직일 수 있게 넣어준 상태예요.
Why?
그리고 이제 놀란 다음에 생각하는 포즈를 취할 때는 이 팔의 변화를 조금 억제했어요. 이 팔이 미리 이전 클립을 보시면은 이 팔의 이 팔의 모양이 미리 그 다음에 하는 이 호흡의 타이밍에 나와야 될 그 포즈에 가깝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호흡 때 에너지가 좀 줄어드는 어, 악영향이 있어서 이 팔을 덜 가게 만들어줬어요. 그래야 그 다음에 이렇게 에너지를 쓸 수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 하하고 고개 돌릴 때도 breakdown을 여기서 또 acting을 또 쪼갰죠. 그래서 시선만 먼저 한번 갔다가 고개는 아직도 안 돌고 있죠. 시선 먼저를 리드해주고 그 다음에 한 번에 시선 머리를 획 돌려서 좀 더 snappy하게 만들어줬어요. 이런 느낌으로. 기존 거를 보시면 되게 부드럽게 linear하게 눈하고 모든 걸 다 같이 이렇게 회전하는 걸 볼 수 있죠. 이거를 개선해 준 거예요. 그리고 양팔, 양팔이 수축하는 타이밍도 엇갈리게 해서 반복되는 느낌, 아, 그러니까 대칭되는 느낌과 반복되는 느낌을 좀 피했어요.
Because I Because I love
그리고 여기서 Because I love you 할 때는 기존에는 상체가 덜커덩 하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follow through를 여기서부터 에너지가 올라오더라도 여기 가슴과 머리는 이제 follow through 되는 느낌을 더 만들어줘서 플레이해보면 부드럽게 처리가 됐죠.
Because I Because I love you.
그래서 어, 척추가 먼저 앞으로 숙여지고 그 다음 얘는 follow 일 번, 머리는 follow 이 번으로 순차적으로 up down up, 그리고 root up down 또 추가해서 아무튼 이 아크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밑에서부터 에너지가 쭉 올라오는 느낌을 표현한 거예요.
Because I Because I love you, you idiot.
그리고 그래서 머리 애니메이션 또 어, rotate Y도 좀 더 강조를 해줘서 대사가 좀 더 말랑말랑하게 보일 수 있도록
Because I love you, you Because I love Because I love you.
수정이 된 상태입니다. 기존의 것은
Because I love you.
날카롭죠?
Because I love you, you idiot.
자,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보시면
Love you, you idiot.
idiot 할 때 이 속마음이 이렇게 드러날 수 있게 표정을 바꿔봤고요. 그래서 짜증나, 너 빨리 가란 말이야, 왜 여기서 난리야 하는 식으로 과장을 조금 넣어서 찌푸리는 표정을 넣었고, 이때 rotate Y의 코 shake도 강하게 넣었어요. 좌우로 세게 한번 idiot 하면서 코끝 shake가 들어갔죠.
You, you idiot. Love you, you idiot.
여기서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좀 무난해 보이죠.
Love you, you idiot. Love you, you idiot.
음, 이런 식으로 넣어줬고,
You, you idiot.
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면은 한 다음에 약간 시선 또 두 번 정도 바뀌면서 약간 흘겨보는 느낌을 추가해줬어요.
Idiot. You idiot.
보이시죠? 눈동자가 바뀌는 느낌으로.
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두 개를 합쳐서 순서대로 보시면 이제 차이를 좀 더 명확히 볼 수 있을 거예요. 어, 오늘 클립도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.
Dean!
What?
Stop!
Why?
Because I love you, you idiot! Dean!
What?
Stop!
Why?
Because I love you, you idiot!